예수님과 함께하는 댄싱 타임. 방글방글 실룩실룩 춤추어봐요. 발을 번쩍 방글방글 엉덩이를 실룩실룩 방글방글 실룩실룩 신나게 Go! Go! With Jesus! 예수님과 함께하는 댄싱 타임. 방글방글 실룩실룩 춤추어봐요. 예수님과 함께하는 댄싱 타임. 방글방글 실룩실룩 춤추어봐요. 발을 번쩍 방글방글 엉덩이를 실룩실룩 방글방글 실룩실룩 신나게 Go! Go! With Jesus! 예수님과 함께하는 댄싱 타임. 방글방글 실룩실룩 춤추어봐요. 방글방글 실룩실룩 춤추어봐요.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사람도 마음속에 기쁨이 넘쳐요. 즐거운 마음으로 예수님 찬양해 신나게 춤추며 기뻐해요. 예예예예예 예예예예예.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마음속에 기쁨이 넘쳐요.
예수님을 찬양하는 사람도 마음속에 기쁨이 넘쳐요. 즐거운 마음으로 예수님 찬양해 신나게 춤추며 기뻐해요. 예예예예예.
여호와는 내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로 향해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너를 향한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이 너를 향한 축복을 명하셨네. 여호와는 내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로 향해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너를 향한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이 너를 향한 축복을 명하셨네. 너를 향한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이 너를 향한 축복을 명하셨네.
은혜와 사랑이 충만하신 하나님, 한 주간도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사랑으로 건강하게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며 살아가기 원하였으나 그렇지 못했던 일상을 고백합니다. 용서해 주세요. 끝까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 살 수 있도록 마음을 지켜주세요. 이제 김현서 전도사님께서 말씀 전하실 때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기대하는 마음으로 기쁘게 예배드릴 수 있도록 해주세요.
사랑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성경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솔로몬의 신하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또한 손을 들어 왕을 대적하였으니 그는 에브라임 족속인 스레다 사람이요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스루아이니 과부더라. 그가 손을 들어 왕을 대적하는 까닭은 이러하니라. 솔로몬이 밀로를 건축하고 그의 아버지 다윗의 성읍이 무너진 것을 수축하였는데 이 사람 여로보암은 큰 용사라. 솔로몬이 이 청년의 부지런함을 보고 세워 요셉 족속의 일을 감독하게 하였더니 그 즈음에 여로보암이 예루살렘에서 나갈 때에 실로 사람 선지자 아히야가 길에서 그를 만나니 아히야가 새 의복을 입었고 그 두 사람만 들에 있었더라. 아히야가 자기가 입은 새 옷을 잡아 12조각으로 찢고 여로보암에게 이르되 너는 10조각을 가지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 나라를 솔로몬의 손에서 찢어 빼앗아 10지파를 네게 주고. 열왕기상 11장 26절에서 31절 말씀. 아멘. 제이누리 친구들 모두 반가워요. 어느덧 가정의 달인 5월이 다 지나고 어느새 6월의 첫날이 시작이 되었어요. 우리 친구들 5월 한 달 가족들과 함께 즐겁고 행복하게 잘 보냈나요? 새로 시작된 6월에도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허락해 주신 가족들을 더 사랑하고 가족들과 함께 기쁘고 행복하게 지내는 우리 모든 제이누리 친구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두 나라가 되었어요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려고 해요. 전도사님 이야기를 잘 들어주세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기름을 부으셔서 이스라엘의 왕이 된 다윗의 이야기를 함께 들었었어요. 다윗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오랜 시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린 멋진 왕이었죠. 물론 다윗도 연약한 사람이라 자신의 신하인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빼앗는 큰 죄를 짓기도 했지만 다윗은 하나님께 자신의 잘못을 모두 회개하고 용서받았어요. 그렇게 언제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도우심으로 이스라엘의 왕의 역할을 했던 다윗의 뒤를 이어 다윗의 아들인 솔로몬이 이스라엘의 세 번째 왕이 되었어요.
솔로몬은 아주 아주 지혜로운 사람이었어요. 어느 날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 솔로몬이 원하는 것을 주신다고 하셨었는데 그때 하나님께 지혜를 선물로 달라고 구했었기 때문이죠. 솔로몬의 말대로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에게 지혜를 선물로 주셔서 솔로몬은 이스라엘에서 가장 지혜롭고 똑똑한 사람이 되었어요. 솔로몬의 지혜를 알 수 있는 한 가지 이야기가 있어요. 옛날 이스라엘은 왕이 사람들을 재판했는데 솔로몬이 이스라엘 백성의 재판을 한 이야기예요. 어느 날 두 명의 여자가 왕에게 찾아왔어요. 두 사람 모두 울면서 말했죠. 먼저 한 여자가 말했어요. 왕이시여, 이 아기는 제 아기인데 저 여자가 자식의 아기라고 자꾸 거짓말을 하고 있어요. 다른 여자도 말했어요. 아니에요, 왕이시여. 이 아기는 제 아기예요. 저 여자가 거짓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두 사람 모두 한 아기를 두고 서로 자신의 아기라고 다투었어요. 솔로몬 왕은 가만히 듣고 있다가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면 칼을 가져와서 이 아기를 둘로 나눠 반씩 나누어 주도록 하여라. 진짜 엄마는 깜짝 놀라 울면서 말했어요. 왕이시여, 제발 아이를 죽이지 마세요. 그냥 차라리 저 여자에게 주세요. 하지만 다른 여자는 이렇게 말했어요. 좋아요. 그렇게 해주세요. 둘로 나누면 공평해지겠죠. 솔로몬은 그제서야 진짜 엄마가 누구인지 알게 되었어요. 솔로몬은 이렇게 말했어요. 아기를 죽이지 마라. 아이를 살리려고 애쓴 이 여자가 진짜 엄마다. 아이를 진짜 엄마에게 주어라. 솔로몬은 그렇게 진짜 엄마를 찾아주었어요. 이 이야기처럼 이렇게 솔로몬은 아주 아주 지혜로운 사람이었어요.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도 순종하는 사람이었어요. 다윗이 살아있을 때 솔로몬에게 이야기한 것이 있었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위한 성전을 짓는 일이었어요. 다윗이 솔로몬에게 말한 대로 솔로몬은 하나님을 위한 성전을 지었어요. 다른 나라에서 가장 좋은 나무와 돌, 또 성전을 잘 짓는 기술자들까지 모두 모아 하나님을 위한 성전을 짓는 일에 최선을 다했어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에 최선을 다해 순종하는 솔로몬을 기뻐하시고 언제나 이스라엘과 함께 하실 거라고 약속하셨죠. 그런데 문제가 생기고 말았어요. 시간이 지날수록 솔로몬은 다른 나라와 가까이 지내고 다른 나라 여자들과 결혼을 하게 된 거예요. 솔로몬은 그렇게 다른 나라가 믿는 우상들을 섬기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고 경고하셨지만 솔로몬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계속해서 우상을 섬겼어요.
결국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에게 벌을 내리시기로 결정하셨어요. 그 벌은 바로 솔로몬에게서 이스라엘을 빼앗아 솔로몬의 신하에게 주겠다고 하신 것이에요. 솔로몬에게는 여로보암이라는 신하가 있었어요. 여로보암은 솔로몬 왕의 신하였지만 마음이 강하고 능력이 아주 많은 사람이었죠. 어느 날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선지자 아히야가 여로보암을 만나서 겉옷을 12조각으로 찢고는 이렇게 말했어요. 여로보암아, 10조각을 가져라. 하나님께서 솔로몬 왕에게서 10지파를 떼어서 너에게 주실 거야. 이제 이스라엘이 둘로 나누어질 거란다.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스라엘은 한 나라에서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이라는 두 나라로 나누어졌어요. 솔로몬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우상들을 섬긴 잘못된 선택 때문에 한 나라였던 이스라엘이 갈라지게 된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떠난 결과는 아주 아주 아프고 슬픈 일을 찾아왔어요. 친구들, 오늘 이야기는 어떤 이야기였나요? 오늘 이야기는 솔로몬의 죄로 인해 이스라엘이 두 나라로 갈라지게 된 이야기였어요. 솔로몬은 분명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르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지혜롭고 위대한 이스라엘의 왕이었지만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지어 벌을 받게 되었어요. 제이누리 친구들, 우리도 살아가다가 보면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지을 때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은 무엇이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것이 무엇인지 생각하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죄를 선택할 때가 있어요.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귀담아 듣지 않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을 때도 있죠. 우리가 그렇게 죄를 선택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게 되면 이스라엘이 두 개의 나라로 갈라진 것처럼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도 점점 갈라지고 멀어지게 돼요. 하나님과 멀어지는 것은 계속해서 죄를 지으며 우리가 상처받는 일이에요. 하나님은 우리가 상처받기를 원하시지 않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늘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지혜롭게 살아가기를 원하세요. 그런데 제가 만약 이미 죄를 지었으면 어떡하죠? 라고 생각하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맞아요. 우리는 이미 많은 죄를 지으면서 살고 있어요.
그럴 때는 우리가 배운 대로 다윗처럼 하나님께 회개해야 돼요. 죄를 지은 솔로몬은 하나님의 경고를 듣지 않았지만 다윗은 하나님의 경고를 듣고 하나님께 자신의 죄를 모두 회개했어요. 하나님은 죄를 회개한 다윗의 잘못은 모두 용서해 주셨죠. 우리도 다윗처럼 죄를 하나님께 회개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실 거예요. 사랑하는 제이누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이 오늘 말씀을 기억하기를 축복해요. 하나님은 죄를 미워하시는 분이시고 우리 친구들도 죄를 멀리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기를 원하세요. 우리 친구들이 이 사실을 기억해서 마음속에 죄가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담고 순종하며 살아가 솔로몬처럼 벌을 받는 것이 아닌 다윗처럼 용서받고 복을 받는 모든 제이누리 친구들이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 예수님, 감사드려요. 나의 가장 귀한 것을 예수님께 드려요. 예수님, 예수님, 감사드려요. 나의 가장 귀한 것을 예수님께 드려요. 예수님께 드려요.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을 담아 이 헌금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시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하나님께서 사용해 주세요. 헌금을 드린 친구와 드리지 못한 모든 제이누리 친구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넘치는 사랑과 은혜를 허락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